어, photo 과정이라는 거, 딱 photo야 하면은 photo 과정이야 그러면은 이게 딱 한 번에 과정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패턴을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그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일단 어, 아까 전에 필요했던 게 피알, photoresist 필요했죠? 어, 그거 일단 photoresist를 웨이퍼에다 이렇게 발라줘야겠죠. 그리고 나서 정말 빛 쏘여주는 그 공정, 그러니까 exposure 공정이 또 여기 있는데 어, 빛을 쏘여주는 공정이 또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나서 그거 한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해요? 음, 현상에 담궈서 어, 패턴을 만드는, 정말 패턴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 여기 있네요. Development 과정이 있는데 어, development 용액에 넣어서 그 남아있을 부분과 제거될 부분을 구분해 주는 거. 크게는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고, 결론적으로는 그 사이사이에 열 공정들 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서 이 photo 공정이 전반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한 공정 하나 딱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복잡한 이런 공정들을 통해서 하나의 그 어떤 패턴을 만드는 과정이 진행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처음에 이제 surface preparation 이렇게 적어놨는데 어, 표면 처리를 하는 거예요. 표면에 어떤 처리를 해주냐면 에이치엠디에스라는 증기를 사용해서 발라주는 거예요. 표면에. 왜냐면 이 이제 나중에 피알을 웨이퍼 위에다 바를 텐데 피알이 잘 발려지도록, 피알이 잘 도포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피알이 원래 소수성이에요. 대부분의 웨이퍼 표면이라든지 막의 표면은 친수성의 특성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치엠디에스라는 증기를 사용하게 되면 소수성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표면 소수성, 피알 소수성, 나중에 wetting 잘 이렇게 발리겠죠? 어, 그런 특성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 에이치엠디에스 vapor prime, vapor 상태로 어, 표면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원심력을 위해서 피알에 웨이퍼에 균일하게 코팅을 해주는 과정인데 돌리죠, 원심력. 어, 그래서 스핀이에요. 그래서 스핀하면서 코팅을 해준다. 스핀 코팅. 어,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스핀 코팅을 해주면 피알이 여기서 똑똑 떨어지게 되면 돌리면 원심력에 의해서 피알이 쫙 날아가서 도포가 되겠죠. 그렇죠? 음, 복잡한 공정인데 사실 이제 간략하게 보면 이래요. 자, 그리고 나서 얘는 이제 그 액체 성분이었어요. solvent에 의해서 액체 성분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상태에서 그 빛을 쪼이는 이 exposure 공정에 들어가게 되면 다 묻고 뭐 이렇게 지저분해지고 막 그렇겠죠. 어, 그래서 일정, 일정 부분 그 solvent를 날려줘서 고체화 시키는 거예요. 어, 물론 완전 액체는 아니기 때문에 그 뭐 꾸덕꾸덕한 약간 점도, 점성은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solvent를 많이 없애주고 많이 날려보내서 더 어, 딱딱하고 공정에 어, 적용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soft bake, 뭐 soft가 있으니까 나중에 hard가 있겠죠. 그렇죠? 예. 약한 온도가 좀 낮은 온도로 한번 구워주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꾸덕꾸덕해진 상태로 바로 빛을 쪼이는 공정, 어, exposure 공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마스크를 놓고 그 마스크를 통과한 빛이 이 피알에 어, 전사되게 되는 거죠. 그, 에너, 그 에너지를 어, 그 마스크의 정보, 마스크의 패턴에 의해서 패턴이 그 가려지는 부분, 그 빛이 통과하는 부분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 통과하는 부분을 통과해서 그 통과할 수 있는 부분을 통과해서 이 PR 위에 그 에너지가 전달이 되게 되겠죠. 그걸 바로 exposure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통과하게 되면은 post exposure bake라는 걸 해줘요. 왜냐면 이 열 공정 자체를 한번 해주는 이유는 이 유브이 라이, 그 라이트를 이용해서, 빛을 이용해서 피알의 어떤 sensitizer를 한번 이렇게 건드려 준 거예요. sensitizer를 working하게 만들어 줬어요. 근데 완벽한 그 패턴을 뜨기 위해서는 이 hard bake가 필요한, 아, 저기, post exposure bake, 피이비라고 우리가 피이비라고 우리가 부르게 되는데, post exposure bake예요. 어, 피이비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걸 해주게 됩니다. 이, 이걸 해주게 되면은, 원래 이제 폴리머 계열인데, P, PR, positive PR 기준으로 폴리머인데, 그, 이 exposure 할 때 산이 발생합니다. 그 산들이 끊는 거예요, 폴리머를. 모노머가 되겠죠? 어, 이런 과정이 진행되면서 나중에 현상에 담그면 그게 날아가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들으세요. 그, 그 과정이 되게 되는데 이 exposure 공정으로 그 모든 백 퍼센트를 다 해줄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열 공정에 의해서, 열에 의해서 산이 또 발생하게 되고 그 산이 그 폴리머의 고리를 끊게 됩니다. 이해되세요? 음, 폴리머의 고리를 끊게 되고 그 끊게 되면 그 거기서 또 산이 나와요. 그럼 그 열에 의해서 또 끊게 돼요. 이런 연쇄적인 반응이 일어나면서 어, positive 피알의 경우에는 빛을 받은 부분이 폴리머가 모노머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현상에 나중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잘 녹겠죠. 그런 원리입니다. 그렇죠? 어. 자, 이제 피이비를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백 퍼센트 그, 어, 폴리머가 모노머가 바뀌어야 될 그 부분에 그런 현상들이 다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그리고 나서 이제 현상에 들어가게 되면 현상이 되겠죠. 날아가겠죠. 없어지겠죠. 그렇죠? 어, 그리고 나서 깨끗이 씻어주고 결국 hard bake. Hard bake는 아까 soft bake와는 조금 온도가 높아요. 온도가 높기 때문에 이 온도를 사용하게 되면 더 딱딱하게, 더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네. 왜요? 음, 또 왜 이렇게 더 딱딱하게 만들어줄까요? 즉 패턴을 만드는 가장 말미의 공정이에요. 끝부분 공정이에요. 즉 이 다음 공정 photon이 끝나게 되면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보통 다음 공정은 임플란트 아니면 etch예요. 왜냐하면 패턴을 만들었으니까 그 패턴을 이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패턴을 이용해서 etch, 제거하거나 또는 거기다가 어떤 임플란트를 쳐서 단자를, 불순물을 주입해서 단자를 만들거나 뭐 이런 목적으로 많이 쓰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피알은 굉장히 견고해야 돼요. 딱딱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solvent를 날려주고 hard bake를 통해서 어, 딱딱하고 견고하고 그 후속 공정에서 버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hard bake, 이 공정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과정이 다 photo 공정이고 패턴을 만드는 공정에 포함됩니다. 옛날에는 기출도 많이 됐었어요. 네, 지금도 많이 되고 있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패턴이 만들어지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